불을 켜기 전에 냄비에 화이트 와인 반 컵을 부어주세요. 없으면 레몬즙물도 가능. 그리고 치즈는 옥수수 전분 일 티스푼에 가볍게 버무려주세요. 이 두 가지 산에서드과 전분이 치즈의 단백질이 뭉치는 걸 막아주는 결정적 유화제 역할을 합니다. 이게 바로 퐁듀의 과학이에요. 이제 가장 약한 불을 켜고 전분에 버무린 치즈를 조금씩 넣어가며 천천히 저어주세요. 절대 센 불로 끓이면 안 됩니다. 보이시나요? 기름 분리 일도 없이 실크처럼 부드럽게 녹아내리는 거. 이게 바로 스위스 현지의 완벽한 퐁듀입니다. 바게트 빵 푹 찍어서 한 입 먹으면 여긴 그냥 스위스 알프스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전분과 와인 비법 꼭 저장해 두셨다가 십 분 만에 완벽한 퐁듀 파티를 즐겨보세요. 자세한 재료 정보는 설명란에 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